안녕하세요, 장난감황제입니다. 제품 찍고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만 부분은 바로 마법천자문 천자탄 천왕보검이 되겠습니다. 와! 자, 여기 보니까 천자탄, 속성, 인식 모듈 탑재했고요. LED 액션라이트도 나오고 다양한 마법주문 사운드도 나온대요. 자동 변신 날개도 된다고요? 우와, 엄청 크다. 자, 증강현실 장난감이라고 하네요. 오, 여기는 마법천자문이라 써있어요. 여기도 마법천자문, 또 여기도 마법천자문, 여기도? 자, 뒤를 보니까 오, 이렇게 작동한다고 되어 있고요. 오, 증강현실 한자 마법 소환할 수 있고 스마트빔도 나오고, 자, 여러가지 LED 액션라이트도 나온대요. 자, 2016년도 9월에 만든 완전 신제품이고요. 그리고 ZY 토이즈에서 만든, 자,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고, 자, 엑소소프트에서 수입해서 한농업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와, 이렇게 검을 꺼내고 요요도 꺼내고 건전지도 꺼내면 끝. 자, 내용물은 딱 3개인데요. 자, 이렇게 건전지 3개, 그리고 스마트 요요. 자, 이 스마트 요요는 오, 한자로 빙이라 써있네요. 자, 그리고 오, 말랑말랑한 재질이네. 여기는 건전지. 자, 탭을 빼버리면은 이제 건전지가 통하기 시작해요. 오, 마법천자문이라 써있는걸요. 자, 말랑말랑해서 이렇게 탁탁 튕길 수 있게 돼 있고, 자, 이렇게 줄을 빼면은 우와, 보이나요? LED가 번쩍번쩍번쩍. 우와, 멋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손잡이에다가 손가락을 이렇게 넣을 수 있는데 이것도 역시 늘어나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요요로 갖고 놀 수 있어요. 한번 보여줄게요. 이야, 오, 괜찮다. 자, 이렇게 요요로 갖고 놀 수 있고요.
여기에는 이것은 천왕보검. 우와, 엄청나게 큰 검이에요. 자, 이 천왕보검은요, 우와, 멋있다. 너무 커가지고 다 화면에 보이지도 않는다. 우와, 보세요. 거의 제 키에 반 정도 되는, 3분의 2인가? 3분의 거의 반에 가까운 엄청나게 큰 크기네요. 우와, 어른인 장난감 내가 들어도 엄청나게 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건전지를 넣어줄게요. 됐다. 빙, 천자탄, 장착. 하, 스위치 온.
이제 폭풍의 힘을 보여주지.
아방 스플래시! 블러디 스프라이트! 천상현상! 아돌! 어때요? 멋있죠? 이것이 바로 천왕보검! 자, 이제 여기는 빙의 AR을 보자! 이야! 아, 나와라! 얼음 빙! 나왔다!
꼴 좋구나, 녀석들. 폭풍보다 차가운 전사의 숨결이여. 적의 심장을 얼어붙게 하라. 얼음비.
얼음 장벽인가? 기다리고 있었다. 단영마! 이 녀석들이!
우와! 얼음 빙! 세랄 비! 소! 멸! 부! 활! 바람 풍! 치료하다 치! 해독하다 해! 불! 화! 뜨거울 열! 불꽃 염! 나와라 열권! 나와라 천왕보검! 아, 이것이 바로 완전체 마법천자문 천자탄! 아! 아! 어? 이야, 받아라! 이야! 이야! 우와! 자, 어때요? 멋있죠? 이것이 바로 마법천자문 천왕보검이었어요. 자, 그러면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 구매 포인트를 얘기해볼게요. 장점은요, 바로 크기가 커요. 이렇게 크기 때문에 갖고 노기 아주 좋습니다. 자, 또 다른 장점은 바로 이 천자탄을 통해서 AR을 볼 수 있다는 거죠. 또 다른 장점은 이렇게 사운드 기믹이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들어요. 좋아요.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은 이렇게 움직이는 전동 기믹이 있어서, 자, 손잡이를 옆에 있는 손을 자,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요. 자, 단점 얘기해볼까요? 단점은요, 도색이 여기 이런데 좀 부족하고 그런데 이렇게 새 건데 이렇게 까지는 게 많아요. 그래서 도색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단점이고요. 또 하나의 단점은 여기에 있는 이 천자탄 집어넣는 곳이, 스마트 요요 집어넣는 곳이 너무 타이트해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닫혀요. 끝까지 잘 안 닫히기 때문에 이게 단점입니다. 자, 구매 포인트 얘기해 볼까요? 이 천왕보검, 보통 이렇게 생긴 검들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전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또 소리까지 나고 AR까지 나오는 그런 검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검 아주 재밌고 새롭습니다. 게다가 이 천자탄만 계속 바꿔 끼면은 또 다른 놀이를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이 천왕보검 장난감 황제는 추천합니다. 추천! 자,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